남한으로 가려고 했냐, 기독교를 접했냐. 근데 남한으로 가려고 했던 것보다 기독교를 접했던 것이 더 엄중하게 범죄를 봅니다, 북한은. 예, 이거는 완전히 이제 체제 전복으로 보기 때문에 어, 이런 분들이 잘못 걸려가지고 북한에 끌려갈 경우에 아주 심각한 처벌을 받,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들었는데요. 제가 감방 생활을 할 때 그 여자들이 이제 가만히 눈을 지그시 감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혼자 앉아서 예배를 드려요. 기도를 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중국에 갔다가 그 지역에 그 교회가 있어서 가서 도움도 받고 성숙되게 그 교육을 받던 아이들이 체포돼 나오는데 하나님을 영접했다면 무조건 그래서 반국가 음모죄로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어도 자기는 영접한 적이 없고 본 적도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
음.
네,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음. 종교의 자유가 아예 없잖아요.
네.
왜냐면 김부자들이 신이니까.
맞아요.
근데 북한 주민들이 김부자 말고 또 다른 종교를 알게 되면 그 어떤 생각을 해요?
세뇌를 받은 상태에서는 보이는 사람이 제일 위대한다고 생각을.
그렇지.
왜냐면 그렇게 태어나서부터 가르쳤기 때문에. 근데 어느 날 기독교라는 존재를 알았을 때, 아, 보이지도 않는 그런 북한으로 말하면 미신 같은 그런 걸 믿는 걸 되게 한심하게 생각했었어요.
음. 그럼 뭐 김부자를 믿는 사람이 많잖아요, 거긴. 김부자를 믿는 사람이 많잖아요, 거긴.
많은 게 아니라 전...
많은 게 아니라 전체죠.
아.
어.
아.
거기는 유일신이고 다 믿죠.
그쵸.
사실 종교에 대해서 다른 종교가 있다라고는 가르치거든요. 역사 시간에 분명히 기독교가 있고 이제 원래는 카톨릭이었다가 기독교로 분리가 되고 음. 이슬람교도 있고 힌두교도 있다라고 다 배우고.
맞아요.
어, 그래요?
다 배워줘요.
어떤 종교가 있다는 걸 배우지만 이제 배우는 면이 굉장히 부정적이에요. 그 십자군 원정 때 얼마나 기독교가 다른 종교들을 탄압했는지, 뭐 마녀 사냥할 때 어떻게 이제 그 기독교에서 사람들을 마녀 사냥해서 죽였는지 그런 부정적인 부분들만 맞아요. 배우거든요.
그러네.
저도 기독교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죠, 예전에는.
저는 북한에 있을 때 그 티비 보면 막 성황당에 대고 신이시여 신이시여 막 이렇게 믿고 이러면 아, 저 정신 빠진 거 미친 사람 이렇게 생각을 했고, 또 이게 세계관이 형성이 될 때요, 인민학교 때 그 미국 선교사가 꼭 뾰족한 이런 선교사가 와가지고 떨어진 과일 주워 먹었다고 청광수를 도적이라고 이마에다 새기는 거, 그걸 보면서 야, 이게 선교사는 이렇게 악독하고 정말 이 마귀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북에서는.
네. 그래서 오죽했으면 북한에서는 그 좀 키 좀 크고 멀대같이 큰데 좀 나쁜 짓을 많이 해요. 그럼 야, 저건 미국 선교사 놈 아니야? 이렇게 할 정도로. 그러니까 굉장히 부정적으로 가르치다 보니까 믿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북한의 네. 첫끼슬개서라는 드라마를 모르면 간첩이에요.
맞아, 나와요.
유명한 드라마인데 거기에 주인공 그 저기 그 조연으로 나오는 해동이 장모님이 엄청 그 교회 신자인 거예요.
어.
근데 도, 도, 너무 가난해. 그 집은 가난한데 목사님이 어 할렐루야 그, 그 그 엄마에게 장모님께 어 빨리 헌금을 하셔야지 뭐 하는 거냐고 하니까 네, 뭐 예수님 예수님 하면서 그 종자 그 콩을 바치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목사하게 되면 북한 사람들에게는 북한 아이들에게는
그렇지.
음, 지주 같은.
들어가는 피와 땀을 다 뽑아가는 나쁜 이런 존재로 우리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어, 맞아.
진아 씨는 혹시 이런 거 못 들어봤어요? 종교, 뭐 기독교, 성경.
저는 그 뭐지 기독교 성경책이라는 거를 이렇게 들어보긴 했거든요. 근데 직접적으로 이제 뭐 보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어, 불교는 들어봤어요.
불교는?
음. 불교는 들어봤는데 뭐 직접적으로 그런
아, 그래요? 동네에 불교 절도 없어요?
있죠.
절은 있죠.
그 묘향산에 가면 보현사라는 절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일반 개개인들한테 오픈을 안 합니다. 중요한 건. 그리고 가면 중이 있는데 그 중들이 그 스님들이 다 결혼을 하신 분들이고 김일성 종합대학 역사학부 나오신 역사학자분들이에요.
아.
그래서 중으로 있는데 이분들은 뭘 하냐면 우리나라의 그 뭐 이런 불교 역사, 뭐 문화 역사 이런 걸 찾아내는 그런 역사학자들이에요.
문화재.
그러니까 이제 그게요, 그 통전부에서 파견되는 이제 그 요원들인데 스님은 되게 나, 그 이제 되게 난감하죠. 머리가 없으니까.
음.
그래서 한때 김정일이가 선물을 해줬어요. 그, 그 스님들한테 가발을.
가발.
그러니까 절에 절에 행사가 오게 되면 가발을 벗고 통, 통전부 이제 출근할 때는 가발을 쓰고.
어?
그래서 그때 한때 김정일이가 선물을 해가지고 그 가짜 스님들한테 그렇게 했죠.
북한에서 종교 활동을 금지하고 있잖아요.
예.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겠죠?
사실은 북한 정권은 이제 사회주의 에피를 쓰고 있지만 기독교를 모방한 사이비 종교국가가 됐거든요.
맞아요.
원래 김일성의 가문이 원래 기독교 가문이었고 김일성의 어머니 강반석은 이제 교회 집사였고 외삼촌은 교회 목사였고 그러니까 김일성이가 북한 정권을 장기화하기 위해서 이걸 이제 교회 시스템으로 바꿔버렸어요.
음.
음.
찬송하듯이 노래도 있고 십계명도 있잖아요.
네.
그건 무슨 십계명이에요, 거기는?
당의 유일 사상 십 대 원칙.
유일 사상
당의 십 대 원칙이 있고, 그리고 어렸을 때 기적을 일으켰던 것들이 있고.
지금 보면 딱 찬송가예요. 하늘처럼 믿고 삽니다. 품고 있던 생각도 오, 그분께 말씀을 드리고 음. 움터나는 생각도 터놓습니다.
회개하는 거죠, 회개.
하늘처럼 믿고 아우 믿음 생겨.
저희 아빠가 대한민국에 오셔가지고 그 저서의 수령님이 찾아오시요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 근데 저희 아빠가 한번 교회 딱 갔다 오셔서 야 기가 막힌 걸 찾아내셨대요. 왜 그러냐 그러니까 교회에 예수님이 찾아오시요.
어머.
다정하게 우리 손을 마주 잡고서 딱 뜬다는 거예요. 어, 제가 듣는데 어머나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천재구나.
종교네 진짜.
형태가 굉장히 비슷하네요.
뭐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그런 모양이 전부 다 교회에서 따온 이제 그런 것도 그대로 하기 때문에 이걸 만약 이제 기독교가 들어갈 경우에 김일성의 우상숭배가 바로 무너지게 돼 있어요.
아, 종교가
맞아요.
예.
퍼지면.
예. 그러다 보니까 북한의 보안성이나 국가안전보위부가 간첩을 잡는 게 아니라 종교인을 잡아요, 지금. 예? 그래서 종교인을 잡는 게 더 큰 성과가 되기 때문에 특히 기독교인을 잡았다 그러면 다 순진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게.
그렇지.
그러니까 만들어내서도 막 잡아가요, 이 사람들이 지금. 예.
북한의 반간첩 월간이라는 게 있거든요. 오월 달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항상 선전대들이 지역마다 돌면서 공연하는데 그때 제일 많이 사용했던 멘트가 뭐냐면 어, 미제와 남조선 괴뢰도당의 사상문화적 침투와 정탐 모략 책동으로 불법 녹화물에 현혹돼서는 안 된다. 이런 선전 멘트가 제일 많았었거든요.
피소자 림현수는 조선의 최고 존엄과 체제를 악랄하게 헐뜯고 모독하다 못해 공화국을 무너뜨리려는 흉심 밑에 국가 전복 음모를 기도한 모든 범죄 사실들을 인정했습니다.
피소자 임현수를 형법 제일조에 의하여 사형에 처할 것을 본재판에 제기한다.
자기 범죄 행위가 얼마나 엄중하고 어리석은가를 스스로 깨닫고 국민적인 참모습을 자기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도록 피소자 림현수를 무기 무동형에 처한다.
미국과 남조선 당국의 책동에 추종하는 림현수와 같은 자들이 어떤 비참한 말로에 처하는가를 다시금 똑똑히 보여주었습니다.
그 강철 선생님 이 사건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제 임현수 목사님이 그 한 삼천만 달러어치의 현금과 물자를 북한에 지원했어요. 그래서 장성택 부장하고 친해가지고 음.
와.
그때 장 부장이 막 많이 봐줘가지고 막 북한에 들어가가지고 별일 다 했죠, 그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장 부장이 처형되고 나서 축군들을 막 해다가 해외 라인들을 이제 잡기 시작했는데 원래 임현수 목사님은 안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북한이 초대를 했습니다. 꼭 와야 된다고.
함정이네, 함정.
그 단일 교회에서는 제일 큰 돈을 갖다가 북한에 도와준 분인데 참 뭐 문제가 있죠, 어떻게 보면.
야, 그냥 등쳐. 은혜를 원수로 갚는 거네.
진짜.